2025년 4월 다섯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계속 회복되고 있는 폭탄 테러 생존자의 소식입니다. 2018년 5월 인도네시아 수라바야 시에 있는 한 교회가 폭탄 테러를 당했을 때 현장에 있던 페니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지만 신체적으로나 영적으로 계속 회복되고 있습니다. 회복 과정을 통해 페니는 자신이 하나님의 눈에 귀한 존재이며 주님이 자신을 위한 선한 목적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페니는 수년간 화상 치료를 받은 결과 상태가 크게 호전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토바이도 직접 운전할 수 있는데 이는 사실 1년 전만 해도 불가능했던 일입니다. 인도네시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페니의 상태를 호전시켜 주신 주님께 감사기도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페니를 비롯한 폭탄 테러의 생존자들이 영적, 신체적으로 하나님의 치유를 계속해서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알제리에서 여러 방면에서 반대에 직면하는 성도들의 소식입니다. 2017년 알제리 정부가 전국의 수많은 교회를 강제로 폐쇄한 이후 알제리 기독교 공동체는 여러 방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부 알제리 기독교인은 정부로부터 압박을 받는 반면 다른 기독교인들, 특히 이슬람을 떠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가족의 반대에 부딪힙니다. 알제리 기독교인 말라크는 지금 이 두 가지 압박을 모두 받고 있습니다. 말라크는 예수님을 영접한 뒤에 아내에게 이혼을 당했고 자녀들도 거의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라크는 다른 사람을 기독교로 개종시키려 했다는 혐의로 기소된 상태인데 이로 인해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알제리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믿음 때문에 가족과 떨어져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말라크와 같은 상황에 처한 알제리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그들의 가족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알제리 기독교인들이 더 자유롭게 모이고 예배드리고 믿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케냐에서 복음을 전하기를 갈망하는 노년의 복음 전도자의 소식입니다.
이브라힘은 예수님을 믿은 지가 50년이 넘었지만 사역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조금도 식지 않았습니다. 열정적인 전도자로 살고 있는 이브라힘은 소말리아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20개 이상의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하지만 소말리아인 대부분이 소말리아인이 되는 것은 곧 무슬림이 되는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브라힘이 복음 사역을 하는 데는 큰 대가가 따랐습니다. 소말리아 사회에서는 예수님을 신실하게 섬기거나 이슬람에서 개종하는 사람은 극심한 핍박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이브라힘은 위험에도 불구하고 소말리아인들에게 계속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해 왔습니다. 순교자의 소리 최전방 사역자들이 이브라힘을 방문하여 친교의 시간을 가진 뒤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보고를 했는데 그 중에는 그의 청력이 현저히 좋아졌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한 사역자는 이브라힘이 노령으로 인한 건강 상태는 고려하지 않고 젊은 시절에 사역했던 적대적인 지역에서 전도와 사역을 계속 하고 싶어 한다고 전했습니다. 케냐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이브라힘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까지 건강하게 맡겨진 사역을 담대하고 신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이브라힘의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갈 다음 세대 지도자들을 세워주셔서 소말리아 기독교인 공동체가 확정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5년 4월 다섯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